그 공무원들이 공기업 다니시는 분들이 막 저 지방으로 가서 지방 발령 나듯이 거의 그 급인데. <laughs> 이제 슬슬 나무 공급도 좀 더 신경 써줘야 돼서 진짜 여기 나무 캘까? 아 근데 너무 멀어. 이렇게 근처에 나무가 있는데 저기까지 갈 필요가 뭐가 있겠어. 분주한 도시로 레벨업 축하드려요. 자축. 좋았어. 그래도 창고를 하나 만들까? 창고를 절로 가네 이 아저씨들이. 불쌍하게 말을 하지. 늑대 소탕은 아마도 예측인 아니 예상인데 병영이나 이제 궁수학교에서 오거 습격자가 있다고요? 잠깐만. <laughs> 아무튼 병영 같은 데에서 군사를 뽑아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제 군사 데리고 가는 거지. 매일 여기서 풍족한 식사를 합니다. 장난하나. 와, 얘는 사거리가 진짜 크다. 이제 앞으로 저걸로만 지어야겠다. 좋아, 이제 슬슬 성벽도 이렇게 할만한데. 다음 슬슬 성벽도 지어보자. 이제 마을 좀 성같이 한 이 정도로 해가지고 이 정도로 해가지고 성벽 하나 지어보자. 그럼 이제 나라뽕이 아주. 잠깐만, 이제 식량이 아직은 충분하네. 아직 침대가 100개나 남아있어가지고 더 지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돌을 더 어디서 캐오면 좋겠는데. 나무랑 슬슬 철도 이제 어디서 구하면 좋을 것 같고. 철을 쓸 데가 있어 근데? 아니 잠깐만, 철을 쓸 데가 도구나 무기를 만든다고? 대장간이 근데 왜 필요하지? 하나 지어보자. 약간 여기는 이제 장인마을. 목탄 만들고 막. 야, 병영, 근데 병영 만들어야겠다. 저 이리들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없어. 전쟁 후에 있으면 뭐 업그레이드 된다며. 아, 유지비가 4배 되고 데미지가 2배 된다고? 가성비 너무 안 좋은데?
가성비가 너무 안 좋잖아요. 슬슬 밥도 좀 신경 써줘야겠어요. 밥이 좀 더 줄는 것 같은데? 고기랑 뭐 그런 거는 뭐 바로, 야, 어업을 하나 더 만들어. 물고기 진짜 많거든. 야, 멀티 4개 돌려. 좋아. 여러분이 이제 물고기 드시면 됩니다. 상선이 정박할 수 있다. 어디 어디 어디. 와, 2개인데? 잠깐. 어우, 3개야. 잠깐만. 야, 하나 더 만들어. 이쪽으로 오거든? 잠깐만. 머리를 써요, 머리를. 아씨, 머리가 안 돌아가네. 잠깐만. 아니, 저기 다 진짜. 이렇게 하고 노포탑 한번 줘보자. 오, 사거리 좋아요. 아, 돌 진짜. 아, 일로 안 올라나? 어떻게 올라나 이 아저씨들은? 아, 이렇게 올 수도 있어. 그러니까 했다가도 예측해서 딱 좋아요. 야, 이번엔 장어. 아, 왜 이렇게, 야, 얘네 왜 이렇게 빨라? 야, 엄청 빠른데? 야, 지워지기도 전에 왔어, 세상에. 왜 이렇게 빠르지? 우리 애들 뭐하냐? 야, 아, 안 보여, 구름 때문에. 잡을 것 같아. 야, 100원 훔쳐간 거야, 지금? 정신 나간다. 야, 저 잡어! 와, 100원 털렸어. 100원 정도야, 뭐. 세금 100원을 털어가네. 아, 불 좀 그만 내, 이 나쁜 돼지들아. 빨리 꺼, 빨리 꺼, 빨리 꺼. 큰 피해는 없었어. 아니지, 큰 피해 있었지. 100원이 날아갔어. 아니, <laughs> 잠깐만요. 와, 다 진짜 너무하네. 와, 자, 나한테 뭐 내가 원수 졌나 나랑? 드래곤 저거 잡을 수 있겠지 후반 가면? 와! 판타스틱 아주 좋아. 아주 판타스틱 아주 좋아. 괜찮아. 재건축하면 되지. 슬슬 이제 밥. 오! 야, 상인이 왔대. 뭔 뜻이니? 아, 팔 수도 있고 구매할 수. 근데 우리가 팔 자원이 없고 뭐 할 만한 게 없네. 알아서 해. 오케이, 지금 침대, 이제 침대를 슬슬 늘려야 할 수도 있겠다. 여기다가 더 늘립시다. 아이고, 돌이야 또? 맨날 돌이야. 아, 철강 저게 필요해. 철이 없어. 철이 없어서 지금 못하는 거거든. 나 이제 암석 제거 할 수 있니? 아, 철이 있어야 돼. 도구가 있어야 돼. 아, 철이 어딨지? 철을 찾아보자. 철. 병사로 처치할 수 있습니다. 철을 찾아볼까요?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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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아, 맨날 뭐 찾을 때마다 하얀색으로 변하더라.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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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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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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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 아! 야, 철 쪽에 이리대가 있으면 어쩌자는 거야? 철을 캐야지 이리대를 잡을 수 있는데 장난하십니까? 철을 캐야지 이리대를 잡을 수 있는데 아, 철이 안 보이는데요? 저기 말고. 아우, 여기도 있네? 맵이 은근히 크다잉. 안 보이는데. 아, 진짜. 그러면 줘야겠지? 마녀한테? 오케이. 6년 후에 다시 말하지. 좋은 캐치. 아주 아주 좋은 캐치. 나 진짜 코초니 호수에 나 두 번 망했다 벌써. 자, 이제 풍차를 이용해서 아주 선진국적인 농사를 지어봅시다, 여러분. 아주 좋아요. 이 정도면 뭐. 우리는 그동안 철 찾으면 되네. 쟤네끼리 알아서 할 거야. 우린 철 찾으면 돼. 아, 여기 있다. 여기가 그나마 접근 가능성이 있네요. 집이랑도 가깝고. 우선은 정리 좀 해야겠네요. 그럼 길 이렇게 만들면 될 것 같은데? 아이고, 나무가 자라네? 수목 관련 때문에. 철이 어딨어? 아이고. 아, 좀 애매한데. 어이구. 오케이. 올라가고. 아이고, 어떻게 돌아서 이렇게 해야 되나? <laughs> 답이 없다, 답이 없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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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한국인은 빨리 빨리. 여기서 이렇게 하면 되겠다. 설마 여기까지 안 건드릴 것 같은데, 늑대가? 안 건드리겠지 설마. 돌이 사람이랑 동물과의 그 교리가 있지, 도리가 있지. 도를 아십니까? 벌목 중에 사고로 사망했습니다. 세상에. 양동가도 하나 더 만들어주자. 고기 많이 먹으라. 고기 먹어야 힘을 쓰지. 수차는 어디다 쓰는 거지? 수차는 어디다 쓰는 걸까? 송수로. 아, 우물을 파면 되는데? 모르겠다. 우물을 파면 되는데 송수로가 왜 필요할까요? 어? 길이 있네 중간에? 이렇게? 오, 좋아. 야, 첫철이다, 첫철. 야, 이제 철기시대, <laughs> 이제야 철기시대야? 아, 여기도 하나 있는데 이쪽은 좀. 아우, 늑대 극혐. 저걸로 천천히 해먹으면 되지. 돌은 더 캘만한 데 없냐? 아이고. 아, 구름 진짜. <laughs> 요즘 우리나라 같네.
아이고, 오케이. 뭐야, 철이. 와, 넌 진짜. 와, 나 진짜. 나는 진짜 답이 없다, 답이 없어. 철 여기 있었네. 아이씨, 나 바본가? 근데 그럴 수 있어. 이렇게 말하다 보면 이런 거 잘 안 보인다니까. 진짜야. 식량? 오, 221. 잘 될 거야. 아직 수확이 안 됐어, 여기서. 야야, 지금 고기 멀티 4개 돌리고 있고 양동가 지금 2개 됐고 안 될 리가 없어요. 걱정 마세요. 이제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입 벌려. 들어간다, 식량 들어간다. 싹싹 늘어나죠. 많이 안 늘어나네, 생각보다. 잠깐만. 안 되겠다, 야. 더 늘려야겠다. 가정 소비량이 405가 됐어, 어느새. 사람들 404명이 됐네. 언제 이렇게 많이 늘어났어? 야, 씨, 늘어난 입이 몇 개요, 지금? 잠깐만. 와, 입이 너무 늘어났는데? 그리고 이거 하나 빼고 우물 만들어야 돼. 쟤네가 불 내더라, 자꾸, 씨. 드래곤을 아직 잡을 순 없으니 불을 끄도록 노력을 해야겠죠. 보고. 오케이. 좋아. 빨리빨리 일해라, 인간들. 맨날 왼쪽 업그레이드 한다 해놓고. 교회와 도서관, 아이고, 목욕탕이 있다고? 아, 숫자, 와, 이래서 숫자. 목욕탕을 지으려면 숫자가 필요하네, 세상에. 어쩌라고. 해안? 뭔 말이야? 기조가 필요해? 무슨 말을 하시는 겁니까? 수차 건설을 위한 기초는 해안에 이거 해안이, 이거 아니, 담수잖아. 해안은 여기잖아. 해안 뭔 말? 아, 그러니까 기초는 여기 있을 때 물은, 아, 이렇게? 오케이. I understood. I understand. 좋아. 그러면 이제 목욕탕을 어디다 지어야 될까요? 아니야. 이 밑에 있는 기둥은 땅에 있어야 되고 바퀴는 물 쪽에 있어야 되는데. 말을 잘못했네. 강가라고 해야 되는데. 해안이라 그러면 해안은 여기잖아, 아저씨. 강가라 해야지. 그치? 이거 번역이 잘못됐습니다.
아, 내가 방향이 이러면 너무 어려운데. 목욕탕을 어디다 짓지? 엿다 지으면 애들 접근성이 안 좋고, 엿다 지으면 이 사람들은 어떻게 다닐 것이며. 야, 양동가 하나 파괴하고 이쪽이 딱 목욕탕 괜찮아. 오케이. 다들 씻고 싶다고 하니까 뭐 고기를 포기해야지 뭐. 둘 다 얻을 수는 없어요, 여러분. 고기를 포기하던지 목욕탕을 포기하던지. 목욕탕, 목욕탕, 목욕탕. 돌. 그놈의 돌. <laughs> 그놈의 돌. 돌, 돌, 돌. 야, 곡식 늘어나는 거 보이십니까? 좋아, 좋아. 지금 물고기가 아마 생산이 꽤. 어업이 4개나 하는데 50개밖에 안 된다고? 조달이? 너무하네. 근데 고기 반찬 없으면 사실 나도 잘 안 먹거든? <laughs> 사람은 고기를 먹고 힘을 내죠. 아, 125. 다 왔어. 아이씨, 수록 하나 길을 막네. 수록, 잠깐만, 목욕탕이 꽤 크잖아. 아, 이렇게 하자. 조목욕탕 다니네. 연결된 거냐 그러면? 그래, 교회와 도서관을 더 지어달래. 도서관이 없지? 교회지. 오케이. 집도 더 지어야 돼요 이제. 꽉 차. 뭐야? 아, 정신없네. <laughs> 정신이 없어요. 정신이 없어요. 돌은 맨날 부족하고요. 나무는 그래도 좀 남는다 이제. 자, 이번엔 부대가 4부대. 무사 올 때마다 하나씩 늘어나네 세상에. 그래도 아까보다 노포 이런 게 좀 많이 지어놨거든? 영향이 있길 바라면서 제발 목욕탕만은 부수지 말아주세요 여러분. 제발. 다른 건 부셔도 좋으니. 아니, 다른 것도 부수면 안 되지. 무슨 소리야. 돌이 없어서 될지 모르겠다. 하나에 40씩 필요하네 돌이. 와 씨. 아니구나. 잘못 봤네.
와, 이렇게 애들이 점점 빨라지는 것 같아. 야, 노포 근데 너무, 와, 돈 다 털어간다 저것들. 맛집이라고 소문났나? 야, 맛집이라고 소문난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야, 노포 못 쓰겠는데? 노포 노답인데? 야, 와, 노포 답이 없네. 궁수탑 합시다. 옆에 이렇게 해놓고 올려놓고 꼼수지. 그리고 한 칸 더 올리고 부셔. 그 다음에 그걸로 궁수탑 지어. 좋아. 아, 노포 이렇게 별론지 몰랐다. 아, 바이. 목욕탕 연결된 것 같죠? <laughs> 정신적 외상을 입었습니다. 정신병원 지어줄까? 씨. 목욕탕이 혼잡합니다. 아, 돌을 훈련된다. 17? 무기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 둘 다 제작해야지. 지금 둘 다 필요한데. 아, 노포 너무 별로다 근데. 이게 높여야지 사거리가 늘어나거든? 높이고 부셔. 돌, 돌, 돌. 그놈의 돌, 돌, 돌. 이 돌도 괜찮을 것 같아. 늑대가 안 건드릴 것 같아. 비켜봐. 꽤 멀어서. 아, 여기 늑대가 바로 옆에 있네 근데. 그러면 위험해지고요. 아니, 돌을 이렇게 많이 캐가는데 계속 부족하냐? 멀티가 대체 몇 개여야 돼? 돌이 많아야 성벽을 줍는데.
뭐 이거를 더 연결할 수 있나? 저쪽에도 목욕탕을 하나 더 지어주면 좋겠어. 여기 지금 목욕탕이 너무 혼잡하대 사람들이. 아, 술집이 혼잡하다고 이제? 목욕탕은 됐고? 그래, 너희들의 고통은 술로 잊어라. 좋아. 야, 무슨 술만 먹냐 이 사람들은. 그리고 이제 식량이 또 엄청 부족해지고 있어요. 밭을 더 늘려야겠는데 이쪽을 더 늘립시다.